여보, 여기 벌레 있어.
무슨 일이야? 그럼 잡아야지.
당신이 좀 잡아줘.
아 진짜 어디 있는데? 어디?
여기 있잖아.
어디?
당신 보이는데 그러는 거지.
진짜 안 보여. 어디?
보이면서 그러지? 끝말잇기 한다.
무슨 끝말잇기야. 진짜 안 보인다니까. 어디?
어디? 디, 디귿.
아 또 시작이네. 디귿, 그, 뭐야? 시작부터 이러는 게 어딨어?
끝말잇기 지면 빨리 잡아.
살아야지. 알겠어.
잡았어?
잡았어.
바퀴벌레를 손으로 잡았어? 손 씻어.
바퀴벌레 가지고 무슨 손을 씻어. 괜찮아.
더러워, 손 씻어.
괜찮다니까.
손 씻으라니까.
안 씻어도 된다고.
안 씻어도 된다고? 고미 레, 레몬, 터널, 기, 기도, 지, 지렁이, 마, 마디.
아 진짜. 인, 민들레, 몬스터, 널, 널뛰기, 도, 도화지, 이, 이마, 어, 디, 디, 그. 하하하하. 내가 이겼지. 내가 이겼지. 벌레 잡았다고 무슨 손을 씻어.
내가 이기면 손뿐만 아니라 전신 목욕해야 돼.
그럼 이게 뭐든지.
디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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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
끝 없지? 그, 뭐? 그게 뭐야?
찾아봐, 그 꽃.
그 꽃, 지읒, 히읗, 그 꽃, 끄트머리에 옛말.
히읗.
진짜 있네.
사람 말을 안 믿어. 빨리 해. 그, 꽃.
꽃, 꽃, 꽃이란 글자가 있나?
씻으면서 잘 생각해봐.
없는 것 같은데.